무서워요 c o 한 e 보이지 n g sweet. Then, l 이 t go. 요 m 시요 i n g to take it to 거 y dear. r i s h i 제가... 여러분 막차 몇시에요? <laughs> 뭐야? 집이 없... 집야지나여기대여 몇시까지 했지 제가 준비한 마지막이 있어요. 어우 떨려 어, 여기 들으러 가덧떨려요 어떻게? 제가 만약에 이거를. 완성하지 이게 뭐야 이거, 포포타타이에이에요 집중, 집중 좀 해줘요 이게 제가 만약에 하다가 완성을 못하면. 실문 가요! 만약에 제가 하다가 완성을 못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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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잖아요? 여러분들이.